냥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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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게 귀여워. 안녕하세요, 조동아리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 단죄천사 쿠오리넬의 재강림. 발음이 잘 안되네요. 아니 이게 여기는 출격 제한이 캐릭터 최대 5개라고 합니다. 세상에 5개라니. 5개밖에 출격을 못한다고요? 뭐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이거? 어우, 너무 싫은 말대가리가 오고 있네요. 일단 라길로 버티긴 버티는데 문제는 이제 출격이 5마리밖에 안 되니까 짱센 애들로 빨리 잡아야겠죠? 칼리파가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누굴 때리고 있을까요 지금? 쿠오리넬을 아마 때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안돼 칼리파. 가자 제우스. 제우스는 천사에게 맷집이 세기 때문에 잘 버티면서 딜을 넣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오, 저 말대가리 잡았네요. 엔젤 슬레이프닐인지 뭔지 하여튼 말대가리. 아, 또 나왔어. 뒤에 또 나오고 있어요. 말대가리. 지금 켄이 열심히 밀치기를 하고 있는데 미는 게 지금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슬레이프니르가 가까워지고 있어요. 아, 이게 뭐죠? 5마리밖에 추격 못한다니. 안돼. 아우, 켄이 죽었어요. 가라 칼리파. 칼리파. 초데미지를 넣어줘. 앗, 앗, 앗. 뭐죠? 뭐죠? 다 죽었어요. 칼리파도 죽고 제우스도 죽고 다 죽었습니다. 켄 민다. 밀어버려. 오, 안 맞았어요. 일단 쿠오리넬한테는 맞지 않았습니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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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우, 맞아버렸네.
오류겐! 오류겐! 일단 켄이 나름 천사한테 엄강이라서 한 대 맞았다고 죽진 않네요. 오류겐! 오, 잡았어요, 잡았어. 일단 슬레이프니르, 저 아주 짜증나는 말대가리는 잡았습니다. 다행히 지금 더 나오지 않는 게 아니라 또 나오네요. 아, 저 자꾸 나오네. 야야, 칼리파가 벌써 맞으면 어떻게 하니? 아니, 칼리파가 한 대도 못 때리는 거야? <laughs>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었는데요? 칼리파가 지금 무쓸모가 된 것 같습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빨리 지켜줘. 카무이 역시 카무이는 셉니다. 카무이 죽을 줄 알았는데 맞기 전에 때려서 죽이네요. 발사, 발사. 뭐지? 아무도 안 죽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맞기만 맞았네요. 좋아. 오리겐. 켄이 제일 잘 싸우는 것 같아요. 지금 켄이 제일 잘 싸우는 것 같은데? 아, 어디 갔어 또? 그렇죠. 카무이는 쿠오리넬한테 딱 맞는 위치에서 때리기 때문에 오래 많이 못 때리는 것 같아요. 아, 칼리파 뭐하니? 좀 때려봐. 제우스, 너밖에 믿을 애가 없다. 너랑 켄만 믿는다. 일단 슬레이프니르 잡았고요. 아우, 켄 어디 갔어? 아, 제우스가 생각보다 못 버티는 것 같아요. 맷집인데? 이상하네. 자꾸 히트백을 당하냐. 빨리! 지금 그럼 고릴라한테 시간 뺏길 때가 아니야. 제우스도 딱 쿠오리넬한테 맞는 위치인 것 같아요 지금. 저 자꾸 막 어디 갔니? 결국 믿을 건 라길밖에 없습니다. 천사는 라길로 시작해서 라길로 끝나는 거죠. 누굴 믿겠습니까? 라길이 짱이다. 가라 켄. 아, 그걸 또 맞았네. 아, 약간 타이밍 늦게 천둥포를 쏜 것 같아요. 아, 저 뒤에 또 나오네?
쿠오리넬 이제 죽을 때가 됐잖아 좀. 칼리파는 고릴라만 잘 잡는 것 같아요. 저 슬레이프니르랑 쿠오리넬한테는 아니면 슬레이프니르 때문에 지금 맞는 거죠 어차피. 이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. 이거 라인이 밀리진 않는데 저 슬레이프니르 때문에 자꾸 울슈 애들이 죽어가지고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. 캔 또 어디 갔습니다. 잠시 집에 가고 싶었나 봅니다. 카무이 언제 가니? 기어가는구나. 발사. 빨리 먼저 때려. 먼저. 뭐지? 같이 때렸나? 안돼. 안 맞았어요. 이거 맞는 줄 알았어요. 지금이야. 빨리 먼저 때려. 발사. 뭐지? 맞은 거겠죠? 뭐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반응이 없으니까. 엄청 오래 걸리니까 저 간판애가 나오네. 간판년가? 나오네요. 캔 가서 밀어줘. 때리기 전에 밀어. 밀어버려. 오오오오오오 쿠오리넬 잡았어요. 쿠오리넬을 잡았습니다. 아하, 이제 슬레이프니르도 잡았고 이제 칼리파 너의 시간이다. 이제 좀 활약을 해라. 활약을 해. 아니 그런 놈한테 맞지 말고. <laughs> 어이가 없네요. 놈 하나한테 지금 밀려가지고. 빨리 부셔. 아, 그래도 슬레이프니르가 이제 안 나오네요. 다행히. 아, 근데 이 스테이지는 너무 5마리밖에 못 출격을 못하는 게 가장 골 때리는 점이네요. 아우, 아니었으면 벌써 깼을 것 같습니다. 라기를 막법하면 금방 깼을 것 같은데 라기를 막법할 수가 없으니까. 제우스는 간지만 나는 바보입니다. 등치만 컸지 뭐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.
아우, 클리어 빡세네요. 클리어 100만. 자, 그 다음 이 스테이지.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는 고양이 초극난도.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쳤군요. 일단 여기는 아주 출격 제한이 없기 때문에 마음 놓고 뽑는데 저 고몽이들이 있네요. 고몽이들. 고대 먹놈들. 저 저주도 걸고. 와라. 없애주겠다. 올커니 한방에 가자. 가자 강무. 받아라. 받아라 이놈들아. 아, 지금 성이 잘 안 맞네요. 성 때리는 소리가 안 들리네. 빨리 쿠오리넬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잡아버려. 성 때리고 있어요. 아주 성 때리는 경쾌한 소리. 따당 따당 따당. 아, 또 안 맞네. 안돼 안돼. 오우씨. 뒤로 지금 밀릴 뻔했어요. 그렇지 그렇지. 아우, 쉽지 않습니다. 아주 그냥 빨리 부셔 빨리. 어우, 이제 쿠오리넬은 잡았고.
아주 좋아요. 안돼, 나의 강무. 강무가 죽으니까 바로 라인이 밀리네요. 하지만 강무 쿨 타임이 다 됐다. 가자. 빠야. 왜 별 이펙트가 없지? 빠야. 누가 죽는 것 같지 않죠? 왜? 아, 고몽이들이 죽었네요. 천사 하마형들이 죽네요. 되게 센 줄 알았어요. 자, 안 죽어가지고. 네가 강무한테 맞아도 지금 안 죽냐? 좋아요. 좋아요. 좋아. 좋아, 좋아. 빨리 부셔버려. 아, 더 이상 뭐 튀어나오지 말고. 아, 이제 고몽이 하마양 얼마 안 남았어요. 체력 조금만 더. 어허, 클리어, 클리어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